안녕하세요. 스포츠토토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아직도 스포츠토토와 인연을 맺고 수익을 내지 못하시는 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움될 수 있도록 좋은 경기 준비했습니다. 영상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4월 27일 오타와 세네터즈 밴쿠버 카눅스 중계 NHL 분석. 올 시즌 세네터즈의 수비에 불이 붙었지만 그들은 3연승에서 2골만 내준 뒤 카누크에게 마지막 사고를 내줬다. 에브게니 다도노프는 골과 어시스트를 가졌고 콜린 화이트도 패배의 노력으로 램프를 켰다. 맷 머레이 10대 13-13.38GA는 부상과 함께 떠나기 전 13개의 슈팅 중 12개를 정지시켰고 2골만 내준 앞선 3경기에서 골로 연결됐다. 마커스 호그버그 2704 14GA가 들어와 20타에 2골을 내줬고 머레이가 강타하면서 이번에는 카누크전 선발로 나설 것으로 생각했다. 코너 브라운은 17골로 오타와를 앞서 나갔고 그는 지난 경기에서 1점 등록에 실패하기 전까지 두 경기에서 3골을 넣었다. 드레이크 배터슨이 30득점, 16골 14도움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최근 4경기에서 3골 2도움을 기록하고 있다. 이번 시즌 세네터즈는 9-1-0-4로 승리했다. 이 팀들은 지난 두 경기를 나눠서 이겼고 캐녹스는 지난 5번의 로드게임 중 4경기를 세너터스를 상대로 이겼다. 오타와는 마지막 경기에서 지기 전까지 3연승을 거두었고 연승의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지난 경기에서 부상을 당해 이 경기에서 의문시되는지 맷 머레이의 플레이였다. 그가 빠진 가운데 카누크스는 한 경기당 득점 꼴찌인 세너터스 팀을 상대하는 공격에서 또 한 번 확실한 활약을 펼칠 것으로 보인다. 밴쿠버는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게 될 것이고 그들과 노스 디비전의 지하실에 있는 상원 의원들 사이에 약간의 거리를 둘 것이다. 헤드 베팅 트렌드의 두 핵심 헤드가 이 게임에서 언더를 가리킨다면 나는 그 트렌드에 도전하고 오버를 할 것이다. 마지막 게임은 6골로 끝났다. 매트 머리는 오타와에서 마지막 몇 경기에서 파이프 사이에서 훌륭하게 활약하고 있었지만 부상으로 마지막 경기를 떠났다. 마커스 호그버그가 골에서 선발로 나설 것이고 그는 4시 북쪽의 GA를 가지고 있다. 밴쿠버는 득점력이 높지 않지만 마지막 경기처럼 공격이 탄탄하다. 이 게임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 게임을 찾아보십시오. 그래서 오버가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 경기입니다. 4월 27일 달라스 스타즈 캐롤라이나 허리케인즈 중계 MLB 분석. 댈러스는 매우 강한 파란색 라인과 골키퍼 텐덤을 가지고 있지만 스타즈는 시즌 내내 퍽을 골대에 올려놓으며 고군분투했다. 댈러스는 경기당 평균 2.77골만을 기록하고 있다. 조 파벨스키가 20골로 댈러스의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고 루프 힌츠와 제이슨 로버슨이 각각 14골을 넣었다. 파벨스키는 43점으로 종합 선두를 달리고 있고 존 클링버그는 25점으로 어시스트 선두를 달리고 있다. 댈러스는 34골의 파워 플레이를 펼치며 23.9%의 득점에 성공하고 있다.
댈러스는 블루라인과 골잡이들로부터 시즌 내내 뛰어난 플레이를 받았고 스타스는 경기당 평균 2.40골만을 허용하고 있고 댈러스가 일손이 부족한 상황에서 페널티 킬 유닛은 79.5%의 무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제익 오틴저는 966 평균 2.23골로 1개의 완봉승으로 .916의 세이브율을 기록하고 있다. 안톤 쿠도빈은 11년 9월 6일으로 2.35골로 평균 910의 세이브율과 3개의 완봉승을 기록했다. 부상보고서 존 클링버그는 월요일 동안 의심스럽다. 타일러 세귄과 조엘 키비란타는 5월 말까지 외출한다. 댄 비숍, 토마스 할리, 스티븐 존스, 알렉산더 라둘로프는 시즌 남은 기간 동안 모두 출전하지 않는다. 캐럴리나는 허리케인스가 센트럴 디비전에서 1위를 차지했고 마지막 6개 중 4개, 댈러스를 상대로 5개, 원정에서 13개 중 9개를 각각 우승하면서 스탠리컵 우승에 대한 적법한 위협이 되고 있다. 카롤리나는 현재 1위 골인 알렉스 네델지코비치와 페트르 무라제크의 파이프 간 플레이로 보완되는 매우 강인하고 팽팽한 견제 수비를 구사하며 경기당 평균 2.38골만을 상대에게 내주고 있다. 얼음의 반대편 끝에서 캐롤라이나는 NHL에서 11번째로 높은 경기당 평균 3.17골을 득점하고 있다. 댈러스는 지난해 득점 선두 타일러 세귄 올 시즌 한 번도 얼음을 차지하지 않은 과 남은 시즌 동안 결장하는 주전 공격수 알렉산드르 라둘로프 등 주전에게 여러 차례 부상을 입혔다. 캐롤라이나, 댈러스 모두 골잡이도 뛰어나고 골문 앞에서도 좋은 경기를 펼치며 주름판 앞에 상대들이 모이기 어렵다. 이 총계는 캐롤라이나의 마지막 7개 팀 중 5개 팀, 댈러스가 약체로서 활약했던 마지막 11개 팀 중 9개 팀에게 밀렸다. 게다가 이 두 사람이 얼음 위에서 정면 승부를 했을 때 총계는 지난 10년 중 7년 만에 끝났다. 세 번째 경기입니다. 4월 27일 내슈빌 프레데터즈 플로리다 팬더즈 중계 NHL분석. 프레데터스는 올 시즌 49경기 중 26경기를 이겨 센트럴 디비전에서 네 번째로 좋은 기록을 남겼다. 경기당 2.8골만 허용하고 있는 수비 때문에 상당 부분 경쟁력이 있다. 마티아스 에크홀름은 올 시즌 방어 포인트 3.1주와 블로킹 슈팅 44개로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로마 요시, 단테 파브로, 맷 데닝의 3인방이 4.9개의 수비 포인트 점유율을 합작해 프레데터스를 백엔드의 강력한 수비로 내줬다. 게다가 주세 사로스는 경기당 2.2골만 허용하고 슈팅은 926%를 아낄 정도로 놀라운 골잡이였다. 올 시즌 수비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공격진은 5명의 선수만 10골 이상을 넣었을 뿐 경기당 2.6골에 그치는 등 고전하고 있다. 콜 잔크록과 미카엘 그랄룬드는 올 시즌 각각 12골을 넣었지만 상위 라인 이후 이 팀은 골대의 뒷면을 찾거나 다양한 득점 기회를 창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다. 팬더스는 시즌 대부분을 더 잘 뛰었고 소속 구단의 어느 팀도 쉽게 이길 수 있다. 하지만 프레데터스는 최근에 훨씬 더 좋은 경기를 펼쳤고 홈팀으로서 언더도그는 이 경기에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잘 뛸 수 있어야 한다. 프레데터스의 수비가 로만 조시, 마티아스 에크홀름, 덴트 파브로가 계속 블루라인을 장악하는 가운데 주우스 사로스가 골에서 좋은 활약을 이어가면서 팬더스의 공격을 무색하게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마찬가지로 프레데터스는 필리핀 포스버그가 골망을 향해 돌진하고 로마 조시가 골문을 향해 슛을 날리는 등 골문 뒷면을 몇 번 찾을 수 있어야 한다. 프레데터스는 그 과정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어야 하고 큰 가능성을 줄 수 있어야 한다.
팬더팀은 공격적으로 골을 넣을 수 있다. 문제는 시즌 내내 좋은 활약을 펼치며 세 페어 모두 뛰어난 프레데터스의 수비에 직면해 있다는 점이다. 주세스를 골망 속에 넣어 포식자 수비가 블루라인에서 더 공격적으로 뛸 수 있어야 하고 로만 조시, 마티아스 에크홀름, 맷 베닝이 중립대와 수비지대에서 모두 끊임없이 팬더스를 넘길 수 있어야 한다. 게다가 팬더스의 수비는 필리핀 포스버그나 칼레 장크록이 이 경기에서 득점할 기회를 거의 찾지 못하면서 고전하고 있는 프레데터스의 공격을 제한할 수 있어야 한다. 언더팀이 두 팀 모두 수비적으로 경기를 펼치기를 기대하라. 네 번째 경기입니다. 4월 27일 위니펙 제츠 에드먼턴 오일러즈 중계 NHL 분석. 위니펙 제츠가 올 시즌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것도 그 이유 중 하나가 지금까지 우세했던 센터 마크 셰이필의 플레이 때문이다. 모두 3명이 장기 회복 중인 팀이라 이번 시즌만큼은 건강할 것으로 보여서 우리가 가질 제츠 팀이다. 셰이필은 올 시즌 승점 54, 18골 36도움에 최근 5경기에 출전해 승점 6점을 기록하는 등 도움과 승점 선두를 달리고 있다. 토론토 메이플 리프스와의 마지막 경기에서 그는 빙판 위에서 17분 11초 단타를 시도하며 무득점 경기를 마쳤다. 스키필은 리그 최고의 만능 선수 중 한 명이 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었고 제츠가 에드먼턴에서 이 평균적인 수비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코너 헬레부이크는 올 시즌 위니펙 제츠의 골에서 대부분의 시즌을 보냈다. 그는 토론토 메이플 리프스와의 지난 경기에서 골을 넣었던 그는 36타에 3골을 허용해 올 시즌 21대 13-3으로 자신의 기록을 가져왔다. 제츠는 올 시즌 129골을 허용해 리그 11위다. 올 시즌까지 127명 중 103명 81.10%를 죽였기 때문에 상대 파워플레이를 상대로 평균 이상이었다. 오일러스는 견고한 공격이기 때문에 이것은 제트가 얼마나 견고한 방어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시즌 시리즈가 보여주듯이 오일러스는 더 나은 팀이다. 제츠도 현재 3경기 스키드를 타고 있어 현재 자신들의 최고 브랜드인 하키를 하고 있지 않으며 노스 디비전의 2위 자리를 빠져나갔다. 코너 맥데이비드는 지난 몇 경기 동안 매우 뜨거웠으며 그는 여기서 계속할 수 있을 것이다. 전반적으로 에드먼튼 오일러스와 함께 이 경기를 이기세요. 각 프랜차이즈의 마지막 5개 합계를 보면 여기에 기댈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다. 오일러즈는 평균 4.8골, 제츠는 평균 5.6골이다. 코너 헬레부익과 마이크 스미스 둘 다 올 시즌 네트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고 나는 그것이 바뀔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는다. 이번 경기에서는 4대5골을 예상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6세 이하가 더 좋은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4월 27일 라 킹즈 애나하임 덕스 중계 NHL 분석. 킹스가 애리조나 코요테스와의 완봉승을 4대0으로 만회하고 있다. 칼빈 피터스는 40발 중 36발을 막아냈다. 최근 킹스에게 공격이 잘못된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난 10번의 경기 중 7골 이하를 기록했다. 경기당 골은 23위, 경기당 슈팅은 21위, 슈팅률은 21위다. 안제 코피타가 45점으로 팀을 리드하고 있다. 그는 최근 10경기 중 7경기 중 최소 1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드류 도우티는 시즌 8골로 공동 5위에 올라있다.
최근 라에서 수비와 골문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지난 10경기 중 8경기에서 3골 이상을 내줬다. 킹스는 경기당 19위, 경기당 24위, 상대 슈팅 비율 18위, 세이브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 켈빈 피터스는 8-1-3-4 2.74가 9.17 SV 퍼센트의 기록을 가지고 있다. 조나단 퀵은 3.06 JD와 890 SV 퍼센트로 892의 기록을 가지고 있다. 경기당 골, 경기당 골, 경기당 슈팅 비율, 상대 슈팅 비율, 세이브 비율 모두 킹스에게 유리하다. 킹스는 공격보다 유리하다. 로스앤젤레스는 경기당 골이 23위, 경기당 슈팅이 21위, 슈팅 2%에 이르고 득점 능률도 21위다. 공격성은 올 시즌 덕스의 주요 약점이다. 그들은 지난 10경기 중 7경기에서 2골 이하를 기록했다. 덕스는 경기당 골, 경기당 슈팅 퍼센트, 득점 효율성 부문에서 꼴찌를 기록하고 있다. 로스앤젤레스가 더 좋은 팀이고 이번 경기에서 이길 것이다. 공격성은 올 시즌 덕스의 주요 약점이다. 그들은 지난 10경기 중 7경기에서 2골 이하를 기록했다. 이 팀은 경기당 골, 경기당 슈팅 비율, 득점 효율성 부문에서 꼴찌를 기록하고 있다. 최근 킹스에게 공격이 잘못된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난 10번의 경기 중 7골 이하를 기록했다. 경기당 골은 23위, 경기당 슈팅은 21위, 슈팅률은 21위다. 이번 대회에서는 언더파를 칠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 4월 27일 산호제 샤크스 애리조나 코요테즈 중계 NHL 분석. 산호세 샤크스는 경기당 평균 3.40골을 허용하고 있으며 페널티 킬 유닛은 샤크스가 1손이 부족한 상황에서 79.5%만 성공했다. 마틴 존스는 15년 12월 3일으로 평균 3.26골로 1실점하며 1실점 1실점율 896을 기록하고 있다. 존스를 지지하는 요제프 코레나르는 0-30으로 평균 상대 3.05골, 5경기 만에 0.894의 세이브율을 기록하고 있다. 산호세는 경기당 평균 2.55골을 기록하고 있는데 샤크스가 맨유에서 15.5%밖에 득점하지 못하고 있어 전력 플레이가 매우 열악하기 때문이라는 게 큰 이유다. 산호세의 득점 선두는 에반더 케인이 18골, 로건 쿠튀르가 15골로 2위다. 브렌트 번스가 20개, 케인이 19개로 2위를 달리고 있다. 케인이 37점으로 종합점수 선두다. 산호세는 47경기에서 20골밖에 넣지 못했다. 부상 보고서 네딤 시멍은 월요일, 매트 니에토는 무기한 결장합니다. 산호세는 샤크스가 4월 9일 이후 8연패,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현재 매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 샤크스는 경기당 3.47의 비율로 너무 많은 골을 내주고 있고 경기당 2.66의 속도로 너무 적은 득점을 하고 있다. 산호세는 마지막 6개 중 5개를 홈아이스에서 잃었다. 애리조나 역시 고전하고 있지만 코요테스는 새너제이와의 마지막 6번의 맞대결 중 5번을 이긴 샤크스와의 경기에서 좋은 경기를 펼쳤습니다. 애리조나의 다아시 쿠에프는 평균 2.38골에 그쳤고 두 차례 완봉승을 기록했으며 월요일에는 관문을 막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비록 애리조나와 산호세 둘 다 너무 많은 골을 내줬지만 두 선수가 빙판에서 만났을 때 총점은 밑지고 끝내는 경향이 있다. 산호세와 애리조나 사이에 지난 11번의 경기가 샤크의 홈아이스에서 열렸고 총 경기는 8번이 넘었습니다. 이 총계는 또한 월요일에 열린 산호세의 마지막 6경기 중 5경기 만에 끝났다.
오늘도 토토로 고민 중이십니까? 아직도 빚을 내서 스포츠 토토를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십시오. 수익 복구를 모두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